자, 총장님,
예, <clears throat> 예,
조삼모사라는 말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국회에 답변한 것은 성실하게 이행해야 되는데 특수활동비 자료를 제출을 하라 그랬더니 제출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쩐 일이지? 이렇게 선선히 대답하게. 그랬더니 이렇게 제출했어요. 화면 보십니까?
예,
뭐냐면 금액 수령일만 딱 쓰고 나머지는 까맣게 칠해서 왔어요. 그러면 이걸 받는 저로서는 더 열이 받아요. 차라리 제출하지 않아서 왜 제출하지 않았느냐라고 추궁하는 게 낫지, 이거 제출해놓고 제출했습니다. 아니, 이거 제출을 하라고 했을 때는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확인을 못하게, 확인 불가하게 까맣게 칠해놓고 제출했습니다. 이거요, 국회를 우롱합니까? 총장,
예.
국회를 우롱하냐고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제출해요?
예, 수사의 기밀 유지가 필요한 부분이고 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저희들이 지금 공개하고 있는 부분만큼 제출한 것입니다.
누가 액수를 달라고 했습니까? 용처를 달라고 그랬지? 이게 뭐예요? 이렇게 해놓고 제출했다. 면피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무효입니다, 이거. 다시 제출하세요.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국정감사 끝나면 예산 심의합니다. 이렇게 제출하는 것은 전액 삭감입니다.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제출해놓고 특수활동비 전액 삭감되고 총장이 다른 지검장들한테 왜 2025년도 특활비는 한 푼도 없습니까? 이렇게 원망 받을 거예요. 좋은 말로 할 때, 내라고 할 때 제대로 내세요. 제가 국회 정부위 야당 간사를 했어요. 예산결산 소위원회 심사위원장입니다. 그걸 2년간 했어요. 국정원도 이렇게 제출 안 합니다.
특활비의 자료 공개에 대해서는 지금 다른 부처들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법무부랑 협의해 보겠습니다.
총장, 제가 얘기했잖아요. 국정원 모든 예산이 특수활동비예요. 제가 예산결산 심사소위원장으로서 4시간 동안 연필 그어가면서 다 봤다니까요. 제출하세요.
Channel TVGO.